오, 되게 이쁘게 준다.
오,
그래서 이거 새로 나온 틴트. 증정품도 있다, 이거. 오, 역시 이뻐. 이게 증정품.
뭘?
아, 이게 쿠션인가 보다.
응.
쿠션이랑 이거.
응. 우와.
아, 이랑 스티커. 오, <gasps> 스티커 예쁘다.
오, 예쁘다. 나 좋아.
왜?
오, 스키.
스케이트! 와, 이게 성훈이, 아, 얼음 스케이트?
대박. 와,
성훈이? 맞나?
예쁘다.
이쁘다. 힌스, 키링 파우치. 이쁘다.
너무 귀엽다. 얘 쿠션 넣고 다니란 거야?
그런가? 오, 다르네?
살짝 디자인 다르네?
그 음방에서 준 거랑? 음방에서 준 건 이거고, 내가 산 건 이거고.
오, 그러네?
이게 호가 달라서 그런가?
오,
17호랑 15호? 별로 이쁘진 않은데 왜 이렇게 이쁘지? 뜯어야지. 뜯어볼까? 와우. 오케이. 이거를 이렇게? 오, 딱이네. 틴트는 안 들어가겠다.
귀엽네.
귀엽다. 이걸로 꾸미면 이쁘겠다. 이렇게.
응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. 너 때문에 시켰다. 너 때문에 시켰어. 엔하이픈 성훈 이나 사진. 우와!
맛있게 주네.
성훈, 성훈.
이거 글씨, 이건 그냥 하트야.
아니, 하트야?
와, 이쁘다, 이거. 오, 또 있네?
오, 또 있다! 이거 혹시.
됐고.
아, 백구지? 그냥. 오, 이쁘다.
이쁘다.
와, 성훈이 생일한 거 봐. 12월 8일. 와, 2002년. 펭귄. 와, 센스 봐, 힌스. 와, my god.
몇 장이야?
6장.
다섯 장이야?
Oh my god. 와, 진짜 잘생겼어.
아,
포카보다도 잘 나왔는데? 와우.
귀여워.
와우.
레전드, 이거다, 이거다.
이거다, 이거다.
이거.
이게 이쁘지, 진짜. 이거 두께야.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괜찮은데? 우와, 이쁘다. 근데?
우와, 우와, 이쁘다.
근데 되게 쬐끔하다.
이게 조금.
이쁘다, 힌스.
귀엽다.
이렇게 훈스깡 끝.